주님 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등록이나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요세폴로비 새가족 등록처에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설교 시리즈 한 해를 살아가는 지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은혜와 감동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부어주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비전센터 은혜채플에서 성경 파노라마 구약 역사서 두 번째 시간으로 한혜영 전도사님께서 진행하십니다. 참석하셔서 성경 통독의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성경 통독으로 여는 새벽기도 구약 역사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 적극 참여하시어 말씀의 은혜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결산 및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 심의를 위한 공동의회가 오늘 주일 매 예배 중에 안건 상정은 사 부 예배 후 세 시 삼십 분에 요세폴에서 진행됩니다. 참석 대상은 등록 세례교인입니다. 대상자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동체를 한 해 동안 함께 섬겨 나아갈 이천이십이 년 각 분과 부장 및 재직회 명단을 주보에 게재하였습니다. 섬기는 모든 자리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백이십칠 기 새가족 모임을 모집합니다. 모임은 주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일 층 카페에서 오 주간 진행됩니다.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등록교인 및 새가족분들께서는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님 기쁨의 교회에 등록한 지 오 년 만에 새가족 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장 디지털 훈련, 제자 훈련 등을 마친 후라 굳이 새가족 모임이 필요할까라는 불평 섞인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주 차에 그 마음은 온전히 사라지고 제가 처음 믿음을 가졌던 그때의 열정과 초심을 가져야겠다는 마음이 굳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저를 사랑하고 계시는데 첫사랑의 그 마음은 잊고 형식적인 믿음 생활을 해온 저를 되돌아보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새가족 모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혹시 저와 같이 등록을 하시고 출석 중이신 분들 중에 아직 새가족 모임을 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새가족 모임을 꼭 참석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